와, 들어오자마자 이 빈티지한 느낌이 카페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
네.
거친 그 느낌대로 칠을 해주고 하다 보니까 오래된 구옥 느낌이 확실히 살죠. 네.
그러니까 그냥 덧칠을 해갖고 이제 앤티크한 느낌을 살렸다는 얘기신 거죠?
네. 그러니까 옛날 그 구옥 느낌이 그대로 사는데 또 좀 세련되게 그렇게 연출 잘 하신 것 같아요.
빈티지 인테리어에 너무 꽂혀서 그런 느낌을 좀 물씬 느낄 수 있게끔 중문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
투명한 유리가 아니라 불투명한 유리로 쓰신 이유가 있어요?
그냥 들어왔을 때 딱 집안이 바로 확 보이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고, 그리고 이게 모루 유리라고 하는 유리거든요.
아, 들어봤어요.
안이 많이 비치지 않으면서도 좀 빛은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 나요. 일반적인 유리보다는.
저 현관에 저렇게 해놨잖아요. 옛날에 찬장 유리가 다 저랬죠.
맞아요, 맞아요. 찬장 유리가 모루 유리로 많이 돼 있었어요.
예, 옛날 찬장은 다 저유리였어요.
가구로 돼가지고 안에 그릇을 넣는데 그냥 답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유리를 많이 꼈었잖아요.
유리로.
네.
근데 여인숙 그 문들도 다 그랬었어요.
여인수.
아.